선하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삼백삼십칠 장 찬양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하나님 아버지, 삶이 철저히 무너지고 소망을 찾기 어려울 때 눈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원망과 변명은 걷어내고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 죄악을 쏟아내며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 영광을 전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의 행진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위정자들 대통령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그들을 통해서 더 많이 확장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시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 되길 원합니다. 동서 남북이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경제적으로 든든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문화적으로 정결하며 깨끗해지는 놀라운 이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 세계의 평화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전쟁을 속히 아버지 하나님 끝나게 하여 주시고 또 이제 교전이 이제 마무리되고 휴전이 된 상태이오니 이 모든 일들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어, 파주 온누리교회 놀라운 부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거룩한 영광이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저희들이 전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또 열매 맺고 결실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더 많이 채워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저희들이 칠월 육일 날 아버지여 전도하게 됩니다. 저희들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기도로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의 모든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빛이 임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영광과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복을 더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날의 날씨를 주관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비가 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뜨겁지 않도록 인도하시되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예배드리고 또 식사하고 또 전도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 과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주의 성령이 함께하시고 예수의 보혈로 저희들의 전도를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환우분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시며 차량 구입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며 애쓰고 있사오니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차량 구입이 참으로 재정이 부족하지 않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으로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칠십구 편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편 칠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의 주의 기업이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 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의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은혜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시편 기자는 이방 나라들의 침략으로 성전이 더럽혀지고 백성이 수치를 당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자신들을 긍휼로 영접하시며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해서 구원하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주님의 백성이요 주님의 양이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본절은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성전이 약탈되고 완전히 파괴되어 버린 예루살렘 멸망 직후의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인은 선민의 마지막 보루로 생각했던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무참히 짓밟히고 파괴되는 광경을 보면서 엄청난 충격에 사로잡혀 다급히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은 그들의 죄를 씻는 곳이며 그들의 삶을 되돌아보는 곳이며 그들의 정치, 경제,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받고 사법적 문제까지도 규정하는 곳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성전은 그들의 정체성을 상징해 주는 곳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성전이 없는 이스라엘은 결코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성전이 일순간에 더럽혀지고 무너졌다라는 말은 그들에게 죽음보다 견디기 힘든 큰 절망이었을 것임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이죠. 시작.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렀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시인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멸망의 참상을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성도들의 육체를 땅 짐승에게 주며 그들을 매장할 자가 없었다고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처참한 광경이 시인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이 갑자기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신 말씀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지자의 경고를 듣지 아니한 결과 비참한 멸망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경고는 우리 삶 가운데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 세상에 대하여 이미 최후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공의로 심판할 것임을 경고하셨다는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두렵게 여기시고 그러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말씀에 적극 절대 순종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이죠. 시작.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참신으로 천재 주재이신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사실에 대하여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방 민족들을 멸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선민 유다가 이방 민족에 의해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 사람들이 멸망을 당한 이유는 바로 죄 때문이었습니다. 죄가 하나님의 선민의 자손으로서 영광스러웠던 유다 사람들을 조롱과 멸시의 대상으로 전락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 안에 여러분들이 머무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이죠. 어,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이 당시 유다는 회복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나라는 완전히 망했고 성전은 파괴되었으며 백성들은 죽거나 아니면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갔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도 시인은 하나님께서 선민을 다시 회복실, 회복해 주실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시인은 당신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하는 기한이 없고 그러한 기한이 차면 하나님께서 다시 선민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신실하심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시고 혹시 징계 중에 괴로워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이죠. 시작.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성경에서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한 나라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경배하지 않는 나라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이죠. 시작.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자신의 죄가 아니라 조상의 죄악을 거론하고 있는 것은 문자 그대로 자신들을, 자신들은 죄를 짓지 않았고 조상들의 죄 때문에 자신들이 심판을 당하고 있음을 전하기 위하는 말이 아닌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가 조상, 조상들로부터 계속되어 온 죄 때문임을 인식하고 있는 것에 따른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크나큰 고난과 수치 속에 있음을 강조함으로 속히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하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 절이죠. 시작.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본절은 선민을 회복하여 달라고 하는 말씀이죠. 시인은 막무가내기로 혹은 오직 자신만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선민을 회복시켜 달라고 간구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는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선민을 도우시고 건지시며 그 죄악을 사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것을 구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이죠. 시작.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이라고 하는 말씀은 예루살렘이 함락된 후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깊은 탄식의 소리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탄식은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 조상과 자신들의 죄로 인해 결국 파국으로 치닫고만 이스라엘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회개의 탄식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이죠. 시작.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여기서 우리 이웃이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 주변의 이방 여러 민족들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 준비하신 바벨론과 그의 동맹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주를 훼방한 이방 민족들의 악행을 철저하게 심판하여 주시기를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이죠. 시작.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주의 목장의 양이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양육을 받는 존재임을 말하고 있는 단어이죠.
주의 영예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 특별히 이스라엘 족속을 위해 행하신 그 사역에 대한 칭송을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가운데 잊지 마시고 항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혀지고 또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늘 경건하게 거룩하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채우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죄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성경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끊임없이 다가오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 머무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징계 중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구할 때 하나님 나의 유익을 위해서 구하기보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구하는 믿음의 사람, 신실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의 영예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또 저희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